어둡게 합시다. 우선 얘가 뭐 파는지. 이끼 낀 석재벽돌을 화로로, 금간 석재벽돌을 참나무 묘목으로, 거미눈을 덩굴로, 상자를 버섯으로. 어렵네요. 상자 없나? 상자부터 봅시다. 버섯. 우선 나무를 캐야겠죠? 이렇게 죽이고 죽여. 발효된 거미눈. 화로부터 사야 되는데 화로를 사려면 이끼 낀 석재벽돌 3개래요. 이끼 낀 석재벽돌 만들 줄 아는 사람? 어? 네이버 언니가 안다고 하네요. 어? 네이버 언니가 모르나? 어? 어? 네이버 언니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정말 모르는 게 없는 언니인 줄 알았더니 모르는 것도 있네요. 하하. 이끼 낀 석재벽돌 어떻게 만들죠? 어? 얘한테 석탄이 나오네? 혹시 채팅창 덩굴하고 돌? 덩굴이 없는데? 덩굴이 어디서 나오지? 교환해줘요? 아, 이 아저씨 좋은 아저씨네. 아, 근데 발효된 거미눈을 하려면은 구워야 되지 않아요? 어? 뭐야 이거? 설탕 버섯 거미눈? 하하! 잘하시는구나. 모르실 줄 알고 물어봤더니 하하, 똑똑하셨. 버섯. 이건가? 설탕? 설탕은 또 어디서 구해? 아저씨 설탕 팔아? 안 파는데? 상자 2개? 잠깐, 참나무 묘목으로 설마 키워야 돼? 금간 석재벽돌. 금간 석재벽돌은 또 어떻게 해야 돼요? 하하. 하?
석재벽돌을 어? 나 우선 조합법을 몰라. <laughs> 이거 지금 크래프트 가이드가 없어요. 석재벽돌 구우려면 화로가 필요한데, 화로 살려면 이끼 낀 석재벽돌이 필요한데? 그래, 석재벽돌. 아, 석재벽돌 3개는 이끼 낀 거고 하나는 금간 거네. 이 금간 거 조합법도 안 외우시나? 아, 본인이 외우셨으면 좀 말 좀 해보실래요? 네이버 언니도 모른대요. 이 나무 3개로도 이용을 하는 것 같은데. 채팅창 말 좀 이쁘게 하세요. 저한테 싸움 거실 분들은 그냥 블랙하겠습니다. 구글 오빠? 구글 오빠 알라나? 그 오빠도 잘 모를 것 같은데. 아, 이 사람 말투 마음에 안 들어. 강퇴할게요. 아까부터 계속 이상한 소리예요, 저분. 이름님 강퇴할게요. 아까부터 채팅창 물 흐리고 있어. 어, 구글 오빠 안다! 어, 구글 오빠 알아요. 아, 우리 크리터님 100장 감사합니다. 이 오빠 알아요. 모르나? 감사합니다. 아, 이 오빠 모르나? 아, 이 오빠 몰라. 아, 이 오빠 몰라. 여러분, 금간 석재벽돌 조합법 아시는 분 없으세요? 다음 삼촌 아냐고? 아, 다음 삼촌한테까지도 물어봐야 되나? 금간 석재벽돌. 금간 석재벽돌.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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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작권 부금. 다음 오빠 자객이구만? 아, 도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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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아, 어렵다. 아, 맞아. 그래도 마지막 단계인데 깨야지. 설탕은 어디서 구할까? 어디서 구할 데가 분명 있을 거거든요. 너 설탕 안 뽑니? 넌 절대 안 뽑을 것 같고. 여기다가 좀 이따 뭘 둬야 되는, 아, 이거 아까 나무 캔 거고? 이것도 캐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거는 뭘로 캐야 되지, 버섯은? 여기다가 뭘 둘 것 같아요. 여기다가 보니까 뭘 해야 되고. 근데 묘목은 또 어디다 심지? 흙이 없는데? 와, 어려워. 진짜 어렵다. 혹시 거미를 죽이다 보면, 아, 그러니까 석재벽돌을 구우려면은 화로가 필요한데 화로를 만들려면 이끼 낀 석재벽돌이 필요해요. 이끼 낀 석재벽돌 만들려면 발효된 거미눈이 필요하고 발효된 거미눈을 구하려면 아, 덩굴이 필요하고 덩굴을 하려면 발효된 거미눈이 필요한데 우선 설탕이 하나도 없고요. 그러면 구워야 되는데 화로가 필요한단 말이에요. 그럼 다시 또 이끼 낀 벽돌로 들어가요. 아, 버섯에 뼈가루? 야, 이거 뼈가 안 먹어지는데? 이거 뼈가 안 먹어져. 뼈가 다 없어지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일어나봐. 조약돌 4개를 석재벽돌 이미 만들어놨어요. 저거, 이거 안 캐져요, 균사체. 얘, 아, 너 뭐니, 너? 아, 어렵다. 와, 이거 진짜 극악난이던데? <laughs> 뭐라는 거지? 전 단계로 못 가요. 상자 2개부터? 상자 2개 못 만들지 않나, 지금 상태로? 만들 수 있나? 못 만들어. 한 개도 못 만들어. 와, 진짜 어렵다. 아, 지금, 아, 혹시 제 벨소리 들리세요? 엄마한테 전화 안 오냐고요? 아, 엄마한테 아직 전화 안 왔는데. 아, 엄마한테 제가 먼저 전화를 걸까요? 아, 지금 시청자분들께서 지금, 아, 전화가 온 것 같다고. 아, 엄마한테 아직 전화 안 하는데.
띠리리리, 띠. 엄마! 나야, 다영이. 엄마 첫째 딸. 아니, 다름이 아니라. 아니, 그냥 뭐가 궁금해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이거 물어보려고 했어. 엄마. 엄마. 별일 아니야. 시청자분들이 엄마 보고 싶대. 아, 저걸 저렇게. 엄마. 깨달았어. 아, 이런, 욕 나올 뻔했어요. 아. 와! 소름. 와! 개소름! 잠시만요. 와, 저걸 저렇게? 와, 엄마 진짜 너무하다. 엄마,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엄마, 엄마, 누가 이걸 이렇게 생각해? 말이 된다 생각해, 엄마? 와. 저 여기까지만, 아. Let it go. 안녕하세요, 다주입니다. 엄마를 만나고 와서 자신감이 넘칩니다. 와, 진짜 엄마 너무했다. 아니, 어떻게 이게 이렇게 되지? 여러분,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진짜 깜짝 놀랄 거예요. 진짜 이거는 상상력이 좋아야 돼. <laughs> 나 엄마 둥절이래. 안녕하세요. 조합대 어디 있어? 아, 엄마요? 아, 이거 제작자. 독일에 사는 14살 씨. 이 문제의 해답은, 아, 3개 필요하는구나. 침대였어요. 제가 이 방에 처음 들어왔을 때 뭐라 했어요? 왜 이렇게 어두워? 그리고 이 블럭 왜 두 칸이야? 왜냐? 자라고! 그럼 설탕을 줘요. 아침이 되면서 균사체가 없어지고 버섯이 튀어나오죠. 그렇게 되면 Sweet dream! 별로 좋은 꿈은 아니었다, 이 녀석아. 발효된 거미눈을 만들 수 있고요. 발효된 거미눈으로 이 녀석에게 덩굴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니, 넌 누구니? 와, 진짜. 돌을 만들고 이끼 낀 석재벽돌을 만들고 화로를 받아서 석탄을 얻고.
석탄을 얻은 후에 설치를 하고. 근데 무엇을 구워야 하죠? 아! 석재벽돌을 굽고. 그럼 금이 가게 되고. 금이 가면 참나무 묘목을 얻게 되고. 참나무 묘목. 근데 이 묘목을 어떻게 하지? 아! 여기 심고 자랐고 난 캐고 상자를 만들고 아저씨한테 바꾸고 버섯을 얻고 남은 걸로 그릇을 만들고 스튜를 이렇게 만드는 거 아닌가? 이 버섯인가? 근데 얘는 어떻게 캐? 너 어떻게 캐니? 이것도 안 캤네. 어, 엄마! 아, 왜 또 전화했어? 아, 별일 없어. 어, 거의 다 방송 끝나가. 어, 어, 아무 일도 없어, 아무 일도 없어. 음, 어? 아, 그냥. 아, 좀 마지막이 좀 막히네. 멋있게 깰라고 했더니 끝까지 보고 할걸. 괜히 또 허세 부렸나 봐. 아, 엄마, 거기까지. 됐어. 난 해답을 찾았어. 하. 어? 스튜 어떻게 만들어요? 아, 버섯 2개 필요해요? 아, 그렇구나. 다 깼다! 아!
Thank you for playing this map. I hope you like it. 어머, 어머, 뭐야, 뭐야, 뭐야. 나 뭐해. 아, 이제 맵 둘러보라고? 와, 이게 옆에 이렇게 다 돼 있었네. 뭐냐, 이건? 넌 뭐니? 똑같은 거네. 아, 이거 두 명이서, 설마 이거 두 명이 플레이해서 대결도 할 수 있는 건가? 아, 그건 아닌가 보네. 여기는 없네. 와, 여러분 깼어요. 역시 엄마. 갓엄마. 강아지. 강아지 보러 가자. 강아지 죽었을라나? 우리 이케이님 감사합니다. 멍멍아! 너 몇 단계니? 와, 멍멍아! 멍멍. 아직 있었어? 야, 엄마, 어? 살아서 다행이야. 야, 너 일으켜주고 싶은데 내가 지금 이상한 상태라서 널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 어? 잘 있었어. 주인이 유령됐어. 야, 왜 엔딩인데 왜 나 죽었냐? 아, 그래도 깼다. 근데 이거 진짜 간단하게 하기 딱 좋은 맵인 것 같아요. 약간 머리는 아프지만. 근데 머리 아프기보다는 그냥 이제 약간 생각을 깊게 못한 것 같아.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네. 뭔가 슬프다고? 저기가 시작 지점인가 보다. 징그럽다고? 아니, 이럴 수가. 아, 근데 진짜 마지막에 침대로 아침 되는 건 상상도 못했어. 와, 좀 더 생각할걸. 나 왜, 됐다. 자, 인사합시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다주였고요. 방송 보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